안녕하세요. bj 천상천하입니다. 자, 오늘 리뷰해 드릴 거 색다른 상품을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벌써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를 제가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 노트로는 노트만 되게 좋아해갖고 어떻게 보면 노트 매니아여서 노트만 쓰는데, 제가 이거를 갑자기 제가 이거 구매한 이유는 제가 노트 파이브로 원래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두 번째예요. 전에도 파이브고 그 다음에도 제가 또 다시 그거를 어 좀 많이 상해갖고 좀 많이 손상을 파손이 돼갖고 다시 또 파이브에, 그때는 세븐이 또 뭐 폭파 때문에 또 뭐 터지는 것 때문에 그게 중단이 돼갖고 매장에 또 없어갖고 제가 그때 당시 나인을 안 사고 그냥 다시 그냥 제가 쓰던 파이브로 다시 한번 또 구매를 했는데, 제가 원래는 이 텐도 좀 기다렸다가 기다리다 좀 가격이 떨어지면은 제가 구매를 하려고 그랬는데 또 이런 불상사가 완전 파손이 심하게 됐죠. 그래서 완전 복구가, 복구 자체가 아예 안 되게끔 돼갖고 제가 의도치 않게 제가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자, 우선 한번 상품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이게 케이스고요. 삼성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 이번 갤럭시 노트 텐 파이브지에는 컬러 같은 경우는 아우라 글로우, 그리고 아우라 핑크, 아우라 블랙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원래는 저도 거의 화이트 아니면 블랙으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특별한 색상이 나왔다고 그래갖고 제가 고른 거는 아우라 글로우 이거거든요. 이 색깔 이렇게 광택이 좀 많이 진하죠. 예전에 무슨 색깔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아 이런 색이구나 라고 하면서 조금 시-, 놀라진 않았었는데 이번에 확실하게 선명도, 색상 선명성도 확실하게 지금 난, 나는 거고요. 자, 이게 폰 박스 구성품 우선 볼게요. 그 다음에 뚜껑 아래쪽 박스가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폰이 있었고, 그 다음에 박스 위쪽에도, 폰 위쪽에도 구성품이 있습니다. 자, 우선은 빠져라. 자, 이렇게 케이스를 까고, 자, 우선은 충전 어댑터, 충전 어댑터가 있고요. 충전 어댑터. 그 다음에 이게 에이케이지 번들 이어폰.
에이케이지 번들 이어폰. 그 다음 중간에 껴있던 게 이게 뭐냐? 음, 유에스비 씨 투 씨 케이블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도 이건 뭐죠? 충전기인가요? 왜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이번에는 구성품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다 종이로만 돼 있어요. 비닐이 하나도 없이. 비닐 하나도 없이 전부 다 종이로만 구성품이 이루어져 있고요. 이거 젠더 같네요. 젠더들. 이거는 이거 젠더. 그 다음에 이거는 아 이게 S펜 추가 펜촉하고, 여기 펜촉 가운데 보이시나요? 펜촉하고 그리고 집게, 집게가 들어있는 거고요. 이렇게 아래 구성품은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위에 구성품 쪽 보시면은 우선은 유심핀, 유심핀이 여기 위에 상자에 이렇게 꽂아 있고, 이렇게 빼보면은 투명 실리콘 케이스, 투명 실리콘 케이스하고 그 다음에 간단 사용 설명서라고 해서 이렇게 설명서가 같이 들어있네요. 다른 거 없나? 다른 건 없네요. 자, 이게 바로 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 폰입니다. 이런 식으로 화상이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지원이 됩니다. 지금 디스플레이는 육 점 삼 인치 에프에이치디 플러스 다이나믹 에이엠오엘이디가 탑재되어 있고요. 굴곡 같은 경우는 엣지 굴곡도 완만한 편이고, 아몰레드인데도 눈이 편한 느낌이 들어서 디스플레이 완성도는 확실히 얘네들이 신경을 쓴 것 같아요. 당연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만큼 사람들이 기다린 만큼 좀 만족도가 있게끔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후면 같은 경우, 자, 빛나는 쪽에 이제 여기 카메라, 카메라 같은 경우는 십이 엠피 화소 망원, 그리고 십이 엠피 화소 일반, 십육 엠피 화소 초광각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확실히 색깔이 선명하다는 게, 글쎄요, 제가 뭐 나, 그 다른 세븐이나 나인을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은 다른 노트에 비해서는 확실히 밀러 느낌이 약간 좀 많이 강해요. 좀 많이 강하고, 그 다음에 측면 쪽에는 아무것도 없죠. 측면에 원래 여기 전원 버튼 있어야 되는데 전원 버튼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그 기존의 빅스비 버튼이 전원 기튼을, 전원 버튼을, 전원 버튼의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위쪽에는 유심 슬롯이고 마이크가 있고요. 그리고 유심 슬롯 옆에, 옆에 쪽에는 유선형, 여기 유선형으로 되어 있는 홀은 아마 이게 수화부 스피커인 것 같은데, 전면에 수화부 스피커가 없으니까 아마 여기 보면은 진짜 딱 전면에는 걸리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갖고 예전처럼 뭐 필름 막 여기 좀 딴 데서 무조건 매장에 가서 하시거나 아니면 잘하신 분들은 혼자 하시긴 하는데, 그래도 좀 많이 공기 생기고 그다음 막 걸리고 막 다시 띄었다 붙이고 그런 것 게 없게끔 좀 강화 유리 같은 거 부착하는 게 수월하, 수월할 것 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 핸드폰을 살 때는 어, 따로 매장에서 원래 보통 폰을 사면은 강화 필름 붙여주잖아요. 근데 얘는 붙어서 나왔어요. 얘는 붙어서 나온 상태고, 그리고 하단, 하단을 딱 보시면은 달라진 점이 제일 큰 게 있습니다. 하단을 딱 보시면은 저도 이거 보고 아, 어떻게 하나 싶었는데 바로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단자가 사라졌습니다. 그 자리로 마이크가 옮겨간 거고, 블루투스 이어셋이 대세다 보니까 이제는 거의 이어폰도 여기 블루투스로 듣게끔 한 것 같고, 또 오디오 단자를 없앤 만큼 그 여유만큼 배터리 용량을 늘렸다고 하는데 아직은 글쎄요. 확실히 제가 뭐 영 퍼센트 될 때까지 아직 써보질 않아 갖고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S펜 펜 같은 경우는 큰 차이 없어요. 뭐 보통 여기 설명서도 보지만은 멀리에서 이렇게 눌러서 여기서 클릭, 클릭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식으로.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기존에 원래 여기 보면은 무조건 우리가 펜을 빼면은 옆에 로고가 찍혔었는데 이거는 로고가 없네요. 딱 그것만 보, 그것만 보여요. 로고가 안, 로고가 안 보이, 없다라는 느낌밖에 딱 안 들고 그냥 똑같아요. 펜은 뭐 별 느낌은 없고. 솔직히 핸드폰을 사면은 그 핸드폰에 들어있는 기능을 다 거의 한 백 퍼센트 쓰는 사람들도 거의 없고, 저도 한 일 년, 이 년 지나서 진짜 새로운 기능을 발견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는데, 뭐 이거는 또 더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기존 외형, 그 다음에 일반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원래 사은품까지 오면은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저는 그 사은품이 세 가지가 있었잖아요. 근데 저는 갤럭시 핏 손목 시계로 손목에다가 차는 걸로 제가 저는 주문을 했고요. 아직 물건이 안 왔기 때문에 제가 그거랑 같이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갖고 우선은 상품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매장에서, 제가 이용하는 매장에서 그냥 케이스를 하나 샀고요. 원래 저도 이런 그 가죽 뚜껑 케이스는, 이렇게 덮는 케이스는 저는 원래 싫어해요. 그냥 기존으로 그냥 이게 기존 구성품으로 이제 젤리 케이스 있잖아요. 이것처럼 그냥 여기만 덮어주는 거, 그런 거를 주로 썼는데, 제가 핸드폰을 좀 많이 파손을 시키다 보니까 이번에 이런 텐 같은 경우는 저는 이거를 완벽 방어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쓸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 따로 제가 거래하는 제 그 매장에서 준 사은품으로는, 이건 어차피 그 매장마다 다 틀려요. 사은품으로 이제 거기 필요한 거, 그 손님한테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주기 때문에 저는 우선 케이블, C타입 케이블하고, 그 다음에 급속 충전기, 충전기하고, 그 다음에 무선 충전 패드, 무선 충전 패드하고, 그리고 뮤츠 무선 earbud 케이티더블유 칠백, 이거를 저는 우선은 그냥 사은품을 받았습니다. 뭐 차량 뭐 이것도 다 있는데 굳이 저한테는 필요가 없는 것 같아 갖고 저는 배제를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원래 사은품과 같이 보여드리려는 리뷰를 우선 나중에 추후에 하도록 하고요. 우선 요즘 대세, 대세이고 말이 많고 탈도 많은 삼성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를 이렇게 리뷰해 드렸습니다. 자, 저는 그러면 다음 리뷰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야, 비스비가 나와줘야지. 비스비가 마무리해줘야지. 비스비 전원 꺼줘.
디바이스를 종료할까요?